욥기 삼십육 장입니다. 엘리후는요, 지금 욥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마지막 판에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의 의를 주장하고 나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의가 무시돼 버릴 수 있도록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것이 분개해서 지금 엘리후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꼭 기억해야 돼요. 이 지금 엘리후의 말이 어느 부분, 어느 부분이 틀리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허락을 하셔서 그렇게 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욥이 잘못되고 고난당하기 때문에 망한다 그렇게 했으면 하나님 절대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꼭 기억을 하실 것은요. 하나님은 사단이 손을 대도 욥은 충분히 더 하나님 앞에서 성장할 수 있고 훌륭하게 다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길로 갈 수 있다고 욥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욥을 허락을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은 필경 저와 여러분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정도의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그런 정도의 어려움을 통과케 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만일 고난을 통과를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죠? 이렇게 피할 길을 주셔서 다른 데로 보냈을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그래도 믿는 것이 있어가지고 한번 자신을 쳐봐요. 이렇게. 하나님이 너를 믿고 있다. 아멘. 하나님 나를 믿고 있다. 자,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요. 너무 정, 전능하시고 그 지능이 끝이 없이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한이 딱 맺혀 있는 사람들의 한을 풀어줍니다. 얼마나 복됐는지 모르죠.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봐요. 누가복음 십팔 장이죠. 이것을 읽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참 힘이 돼요. 누가복음 십팔 장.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뭘 비유로 했냐면요, 기도하고 낙망치 마라. 기도하고 응답이 안 된다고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만일 여러분들이 원한이 있는 그 원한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풀어주세요, 신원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냥 앉아서 기도만 하면 그 소리가 튀어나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는 안 되겠네, 빨리 들어줘야 되겠다, 그렇게 하실 것이다, 그 말입니다. 얼마나 소망이야. 그래서 그렇게 한번 소망을 가지고요, 딱 올해 한, 한 해 이렇게 기도 제목 드는 거, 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 부르짖는 거지 뭐 그냥. 음, 하나님 여기 나의 원한을 풀어주시옵소서. 음. 그래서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라고 말했던 그 하나님이 십육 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이 마지막 때에 그렇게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요? 없대요. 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믿음 있는 자가 돼서 끝까지 주님 오실 때 그렇게 해야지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일어나라 그 말입니다. 실질적으로요, 저 사람이 나를 때려 죽이는 게 아니라 우리를 배후에서 역사하고 있었던 마귀가 지금도 우리를 공격하거든요. 그게 신원의 대상입니다. 하나님, 원한을 풀어주시옵소서. 음, 원한을 풀어주시옵소서. 우리를 괴롭히게 하고 우리의 일들을 훼방하고 있었던 이것을 풀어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들어주신다 그 말이죠. 오늘 여기서 보니까 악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응하시고 그 전능하시고 무궁한 지혜를 가지고 가슴에 한이 맺혀 있는 사람들을 그 한을 풀어주는 신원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의인은 주목해서 그들이 잘 되어지고 형통해지는 길을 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라는 것이 오늘 첫 번째 엘리후가 욥에게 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의인의 누설, 의인이 누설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누설이라는 것은 죄인을 결박하는 쇠사슬을 말하고 있습니다. 쇠사슬, 쇠사슬, 쇠고랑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잡혀서 감옥에 들어갔다 그 말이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 나오죠, 여기요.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팔 절이에요. 환난의 줄에 얽매이고 있으면 그것을 풀어주시는 게 하나님이 은데, 하나님은 풀어주지 않고요. 그때 그렇게 의인이 묶여 있었던 그 자리에서부터 그들의 눈을 열어요. 그리고요, 그들의 소행을 볼 수 있게끔 해주셔요. 그들의 허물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들의 교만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들의 귀를 열어가지고 하나님의 교훈을 듣게 해주세요. 아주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막 하소연을 하면 하나님은 신원해 준다고 우리를 신원해 주시고 다른 사람들을 어렵게 해줄 텐데 여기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네요. 팔 절, 구 절, 십 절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혹이, 혹시 그들이 누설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허물을 보이사 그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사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아오게 하시나니. 참 이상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상대를 고쳐주지 않고 누구를 고치냐면요, 누설에 매가지고 이렇게 누설에 매이면 이렇게 묶여가지고 쇠사슬에 묶여서는 이러고 있는 인데, 이런 사이에서 풀어줘야지 되는데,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린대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훈련 받을 때 이제 사역자로 사역으로 들어오니까 영 다른 걸 가르쳐 주셔요. 기가 막힐 일이에요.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돌이 날아오면 맞으라. 돌이 날아오면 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돌이 날아오면 맞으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또요, 더 말이 안 되는 말을 배우는 거예요. 이제 맞지만 말고 온전히 부서져라. 한번 해보셔봐요. 맞지만 말고 온전히 부서져라. 돌이 날아오면 맞으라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더 맞아서 완전히 부서져라 그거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세 번째 하는 소리예요. 그렇게 부서져서 가루가 돼갖고는 아주 너무 가루가 돼서 먼지처럼 되게끔 될 때까지 그렇게 얻어 터져서 완전히 부서져 버리면은 거기서 끝나지 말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하는 것이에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권능으로 다시 빚어져라. 한번 해봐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권능으로 다시 빚어져라. 이 세, 세 가지 것을 그냥 귀가 진짜 귀, 귀가 따가울 정도로 들었어요. 그런데 야, 이 우리 그 가르치는 목사님이 막 시험에 들어오는데 하여간 별스럽더라고 참. 그래서 신문사에 막 나오고 막 없는 말이 풍문이 뜨는데요. 야, 풍문도 잘 돌아요. 거짓말이 도는데 그렇게 잘 돌을 수가 없어. 근데 이 목사님 아무 말을 안 하셔.
막 우리끼리 가서 그놈 잡아서 말이야. 어, 혼 좀 내야 된다고. 이놈을 묶어가지고는 예, 바다 가운데다 좀 한번 집어 던져볼까 막 그러고 <laughs> 별소리를 다 한 거예요. 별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거기에. 그런데 그런 목사님이 그 소리를 듣더니만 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그러냐 그러시더라고. 그리고 막 화를 내시면서 그리고는 그것을 넘어가시는 거예요. 완전히 부서져라. 말씀과 기도로 새로 빚어져라. 근데 그 목사님이 금식은 참 못 하세요. 금식을 못 하시는데 그때는 금식을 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막 한 주 지나는데 두 주 지나고 막 그렇게 힘드는데 금식하면서 똑같이 해나가시더라고. 근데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이게 신혼해 주시는데, 야, 기가 막히게 또 신혼해 주시더라고. 그 막 신문 기자 잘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이상하게 한국 나갔다가 한국에서 되게 얻어 터지고 돌았어요. 그것도 그냥 저기 그 지금으로 말하면 국정원에 잡혀 들어가서 그냥 얼마나 얻어 터지고 들어왔던지 와가지고는 신문사를 못 해버리더라고. 그래서 그게 다 무너져 버리더라고. 하나님께서는 신원을 이상하게 해주세요. 신원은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인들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훈련시킬 때 절대 돌이 날라오면은 그 돌을 치워주질 않고, 우리에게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을 치워주지 않고 우리를 보고 그 장애물을 넘어가게 합니다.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더 부서지게끔 합니다. 그리고 더 부서진 그 자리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말씀과 기도와 성령으로 새로 빚어지게 해서 주님의 일꾼을 삼으시는 겁니다. 욥에게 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엘리후가 굉장히 깊은 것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 거죠. 엘리후는 책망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마음이 사곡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이 된다면 그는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형통하지 못하는 길이 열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가 죽는데 남창이 죽는 것 같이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남창이 부끄러움을 당했다는 말은 당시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에, 여신을 숭배하고 있었잖아요. 당시 아세라 목상이 뭐 이렇게 섬기면서. 그런데 그 여신을 숭배하는 여사제들이 남자들하고 어, 동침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쉽게 말하면 여자 기생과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이 남창들이 아주 모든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을 받았고 그렇게 죽는다. 그런 내용의 것들이 성경에 계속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거 보면 당시에 그런 풍토가 돌았다는 말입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십이 절에 기록이 됐고요. 어, 열왕기하 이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미동의 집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미동의 집이 성전 안에 있어요. 성전 안에. 그게 큰 문제가 터지는 거죠.
자, 그렇게 사곡한 자들에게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갚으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뭘 배워야 되냐면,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무궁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의 속에 있는 원한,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이 원한의 기도는 우리 하나님이 꼭 들으신다. 그럼 오늘 우리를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완전히 부서뜨리고 새롭게 빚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다시 삶으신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세상 사람들이 안 받은 나만이 어려움이 있고 나만이 고통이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최고의 여러분이 하나님의 빚어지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먼저 보고 부서지라, 그렇게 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리고 고난은요, 히브리서에 기록되어 있죠. 고난이 없으면 무슨 아니라 사생자. 근데 고, 진정한 징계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은요, 우리를 친아들처럼 하나님이 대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괴롭힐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징계를 통해서 훈련하시고 교훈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려움에 들어올 때 보면 우리는 다 이 뭐라죠? 막 입이 나오고 막 하나님 이럴 수가 있냐고 그러고, 어, 다른 사람들이 그렇다고 그러고 변명하고 그러는데, 예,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갚아주시지 않더라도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리를 듣는 귀가 열릴 것이고 하나님이 보게 하는 눈이 열릴 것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나로 보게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알게 할 것이니라. 오늘 그런데 여기서 엘리후가 욥의 이야기입니다. 네가 욥이 마지막까지 참고 가면서 환난을 차라리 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악에 치우치는 일을 하지 말았어야 할 걸. 너는 네가 옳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옳지 않다고 불의를 말하는 하나님에게 악을 행하는구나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후가 하는 말이 환난 중에 철저히 회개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우리가 철저히 회개해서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어려움과 고난을 뚫고 나가기를 원하고요. 여러분의 기도하는 기도는 쟤는 기도만 하면 저 기도하니까 내가 들어줘, 그런 막 끈기 있고 인내 있는 그런 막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우리 하나님의 정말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꼭 하나님을 찬양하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높이시는 오늘 하루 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